갈등은 대화로, 학교 평화 원정대 우리 학교.
피해는 회복으로. 믿어요, 함께해요.
오늘은 이 달서구와 남구를 총괄하는 남부교육지원청 소속 학교를 찾아왔어요.
맞아요. 이곳에도 노학폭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걸 바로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출발.
달서구의 자랑 대진중학교로 먼저 갔는데요.
뭐지?
이거 종소리 아니에요?
종소리? 수업 시작했나 봐요.
조용히 갑시다.
아, 조용히.
수업 종인 줄 알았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청아하기 그지없는 핸드벨 소리.
오, 핸드벨 연주네요.
네, 잘 들을 수 없는 소리죠. 맑고 영롱하고 마음이 너무 포근해지더라고요.
빠져듭니다.
점점 표정으로 말하죠.
아, 성탄절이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근데 이게 평상시 모습이 아니면 오늘 뭔가 좀 오늘 방송 때문에 열심히 준비한 게 아닐까.
저희 학교에 되게 공개적인 그런 이제 자리에서 이제 저희 핸드벨 연주를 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점심시간에도 보통 모여서 연습하고 가끔 쉬는 시간에도 연습하기도 합니다.
이 악기의 매력이 뭐예요?
일단 이 악기의 매력은 이제 이 악기가 울리면서 저희들의 마음에도 울리는 것 같은 매력이 있는 악기고요. 이걸 저희가 합주하면서 저희들끼리 단합력을 키울 수 있고 그리고 저희들끼리 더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기 소리도 너무 아름답고 멘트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요. 음악은 가장 오래되고 가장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의 수단이죠.
네, 진짜 소리만으로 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그럼요. 말로는 표현하기 힘든 것도 핸드벨을 통해서 표현하고요. 협동심도 함께 기릅니다. 아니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점심시간에 몸으로 하는 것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중요하죠. 특히 중학생 때 신체 활동 너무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지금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핸드벨로 감성적 울림만 주는가 했는데 체육 활동으로 발산하는 아이들.
배드민턴이 발레와도 비견되는 거 아셨나요? 많은 통제력과 힘, 신중한 움직임까지 그 속에서 많은 걸 배운다고 합니다.
제가 또 소통왕이잖아요.
잘합니다.
너무 이제 집중해가지고.
점심시간이잖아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어도 돼요?
아, 네, 괜찮습니다.
공부해야 되잖아요.
아, 저는 공부보다는 공부를 하면서 운동도 같이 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점심시간에 밥 먹어야죠.
근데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그럼요.
좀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더 집중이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교실에서는 느낄 수 없는 감정이 함께 땀을 흘리면서 유대감으로 형성되고요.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싹!
교내 스포츠 클럽 활동이 이렇게나 학생 간 갈등을 예방합니다.
라켓의 청량한 소리 아시죠? 이런 팡팡 터지는 소리가 되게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좀 힘을 좀 많이 빼놓음으로써 약간 친구와 싸울 힘이라는 게 좀 부족해지는, 약간 그렇게 해서 친구랑 악감정도 많이 사라지는 것 같고, 운동하고 나서 흘리는 땀으로 인해서 좀 더
건전하게 발산을 하니까.
네.
친구 간의 화가 좀 더 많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화 대신 활기 가득한 학교. 같은 시간 다른 곳에서는 한창 또 회의가 열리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전교 학생 회의 같은 느낌?
맞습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학생을 외치다 열띤 토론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학창 시절에 이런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을 경험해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 학생들에게 제가 주는 임무이고요. 학생들이 조금 더 민주적인 어른으로 또는 사회적인 어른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직접 학생들이 의사결정을 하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또 마지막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선생님은 조력자 역할이고요. 학교의 모든 이벤트와 문화를 학생들이 계획하고 진행하고,
한마디로 스스로 만들어가는 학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협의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언제 가장 좀 뿌듯함을 느껴요?
제가 낸 의견이 실제로 실천됐을 때 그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떤 사례가 좀 있었을까요?
저 호국봉헌 저게 제 의견으로 시작돼가지고 호국봉헌의 달에 희생한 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말을 한 개 적었었습니다.
이야, 가슴 속으로 이제 뭔가 이렇게 와 닿을 수 있는
네, 없으시지만
나라를 생각하는.
네.
저희가 마음으로라도 응원하는.
한 번 더 기억하게 되고.
네.
보이시나요? 복도 꾸미기부터 버스킹, 대진 라디오, 여기서 나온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곧바로 실행됐는데요.
뭘 대신?
읽어준다는 거죠라고 말하고 싶죠?
네.
보시면 압니다.
생방송 중인가 봐요.
제가 얼마 전 학교에서 별거 아닌 사소한 것으로 친구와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학교에 오기 싫었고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학년이 모여 협동을 배우고 즐겁게 운동을 하다 보니 스포츠라는 것은 단지 운동만 배우는 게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사이가 안 좋았던 친구와 다시 사이가 좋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매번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방송이?
네. 제가 공약을 걸어서 이번에 이걸 실천하고 있습니다. 매달 한 번씩.
배우고 즐겁게 운동을 하다 보니 기분도 전환이 되고 학교에서
PD님이구나. 그죠, PD님이죠.
네.
사연자님의 신청곡인 그레즐리의 우리 다투게 돼도 이것만 기억해 듣고 오겠습니다.
어.
너무나 의미 있는 노래 잠시 감상해 보시죠.
우리 다투게 돼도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가사가 너무 좋아요.
아, 다투더라도 눈 맞추고 손 잡자 뭐 이런 내용.
네.
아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뭔가
또 어디 모이나 봐요.
밀물처럼 <laughs> 일단 떠밀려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매점 가는 길인가요?
아, 그럴 법하죠. 그런데
자, 떠밀리듯이 다다른 곳에서는 한바탕 합주가 한창이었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게 다 학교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 맞는 거죠, 지금?
맞습니다. 104명의 오케스트라 단원을 자랑하는 전국에서 가장 큰 합주단. 많은 인원이 어울리면서 서로 알아가고 협동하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기로 인해 애들이 많이 모이고 그래서 말도 많이 하고 그래서 친구들끼리 사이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계기로 해서.
아는 노래 나와서 신나하는 두 사람. 학교 평화 원정대 맞습니다.
모두가 즐긴 그 순간에 놀라지 마세요. 또 하나의 선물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바로!
오, 댄스.
우리가 사랑하는 그 구호! 구호입니다.
와, 진짜 준비 많이 했네요.
애들을 움직이는 애들이니까요. 학교 오면 뭔가 좀 더 즐거워야 되고 뭔가 자기가 하는 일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자기 꿈도 찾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럼 친구들의 관계도 좋아지고 학교는 어차피 학생 그리고 선생님들, 학부모들 다들 각각의 역할에 충실하면 우리 아이들도 잘 성장하고 학폭 같은 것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정말 멋있는 아이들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발맞추어서 성장하고 있는 게 정말 멋진 포인트네요.
그런 대진중학교에서 멀지 않은 곳, 월암초에서는 또 어떤 숨은 마음들이 있을까 찾아가 봤는데요.
보통 아침 등교 직후에는 시끌벅적하기 마련인데
여기 또 뭘 하고 있을까요?
잘 보세요.
살짝 벌리고 한쪽 발을 천천히
초등학생들인데도 이렇게 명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침 등교 시간 전교생이 명상으로 하루를 여는데요.
와, 진짜 말 그대로 마음 챙김이네요.
그렇죠.
근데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명상을 통해서 자기조절 능력과 함께 존중과 배려의 마음을 키우는 아이들, 학교폭력 예방에 있어서 씨앗을 뿌리는 일과 같은데요. 그런데 주목하셔야 될 게 우리 김철원 리포터를 잘 봐주세요.
저희가 어디 있을까요?
자나요?
어머, 나이가 나이인지라 흔들 흔들 명상보다는 안타깝게도 숙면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나이야, 가라.
많이 피곤했네요.
저도 참여해봤어요.
명상을 하고 나면은 하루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수업에 집중도 잘 되고 선생님 말에 귀도 기울일 수 있고 그런 마음.
어느새 차분해진 마음은 수업에서 집중력으로 나타나는데요.
또 학생 간 갈등에 있어서 언어폭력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좋은 말로 좋은 마음을 가꾸는 프로젝트도 한창이었습니다.
들어왔나? 안녕하세요. 좋아. 아이고, 우리 이쁜이들 왔는가? 어디 보자. 좋은 마음 갖고 어떤 걸 해갖고 이렇게 많이 채워놔. 한번 들어볼까?
친구들에게 배려를 많이 했어요.
아이고, 그랬어요. 서영이는?
저도 평상시에 인사를 잘하고 우더에게 예의 바르게 행동했어요.
아이고, 잘했네.
실제 찾아왔어요.
말 잘하죠.
칭찬.
이게 맞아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월암초 친구들에게는 감사노트라는 엄청난 비결이 있었는데요.
하루 중 있었던 일 가운데 감사한 내용을 공책에 작성하고 바른 인성 함양에 힘쓰는 거죠.
네, 긍정적인 이런 분위기가 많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아이들이 서로 서로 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아이들이 종종 저한테도 감사한 일을 많이 전하는데 그럴 때마다 가슴이 되게 뭉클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쓴 노트를 친구들과 공유하는 아이들.
이후의 기분이며 감정도 궁금했는데요.
감사 노트를 매번 쓰면 좀 기분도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사노트 쓰면 감사한 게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다른 친구들 감사노트 들으면서는 기분이 어때요?
아, 저것도 감사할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요.
네, 우리 학생들의 숨은 마음 찾기. 스트레스며 화는 비워내고 감사와 배려의 마음은 충전하고.
거기서 어쩌면 진정한 학생 간 갈등 예방의 해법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이 마음 챙김이라는 이러한 활동을 하면서 마음의 여유가 이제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더 이해하고 더 돌봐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학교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경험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무엇보다 이 학교 폭력하고 멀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들어올 텀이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앞으로도 정말 기대돼요.
네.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함께 외쳐볼까요? 믿어요.
함께해요.
우리 학교.